여러분 안녕하세요. 콩비예요. 오늘도 일주일 다꾸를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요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Sunfactory 제품인데요. 여기 서포터즈가 되어가지고 다꾸를 요 제품들로 할까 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건 마스킹테이프. 진짜 많이 넣어주셨어요. 요거는 요런 접시 형태의 스티커들이고, 요거는 인테리어, 뭔가 집 꾸미기 할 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꽃 모양의 스티커. 그리고 요거는 뭔가 별사탕을 떠오르게 하는 별들이 막 있네요. 요거는 숫자 스티커. 이거는 곰돌이 스티커인데 제가 정말 요거 귀여웠던 게 요 한국말 있죠? <laughs> 요 한국말이 진짜 너무 귀여워요. 생각보다 한국어 스티커가 별로 없거든요. 심지어 여기 칼 들고 있네요. 뭔가 정말 잘 쓸 것 같아요. <laughs> 요게 요번 신상 중에 하나였던 것 같은데 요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되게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뭔가 흐를 듯한 퍼피의 곰돌이들 여러 마리 들어가 있고, 요거는 confetti 스티커입니다. 그래서 정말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요것들 위주로 한번 다꾸를 해볼게요. 이제 요 노트가 거의 반 넘게 다 썼는데 여기가 이렇게 뜯어지는 듯한 현상이 발생하네요. 여기에 숫자 스티커가 있었거든요. 요거를 활용해줄게요. 이렇게. 저는 뭔가 요 꽃 스티커를 한번 써보고 싶어요. 진짜 예쁘죠? 그리고 여기 밑에도 요 꽃들로 좀 숨어줄게요. 일부러 색을 조금 교차시키면서 붙이고 있어요.
그리고 뭔가 이 덧대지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덧대지도 조금 잘라서 붙여줄게요. 자연스러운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잘라줄게요.
얘를 좀 들어서 이 밑에다가 붙여줄게요.
이렇게 예쁘죠? 근데 얘가 너무 움직이니까 풀테이프로 고정시켜줄게요. 뭔가 곰돌이를 써주고 싶단 말이죠? 이건 화나는 거니까 안 되고 요걸 해야겠어요. <laughs> 이날 아빠를 뵈러 간 날인데 요거 화남을 쓸 순 없으니까 요걸로 붙여줄게요. 예쁘다. 색감이 뭔가 투명해요. 요 접시도 진짜 갖고 싶었던 거라 한번 써볼게요. 이 접시를 뭔가 접시로 안 쓰고 이런 원형 포인트로 써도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예쁘다.
이런 꽃들도
붙여줍니다.
무지개도 붙여주고, 아니야, 뭔가 이상해요, 그죠? 여기 말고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요 사탕들도 붙여볼게요. 이게 왜 이렇게 나란히 붙여줬냐면 뭔가 이렇게 글을 주구장창 쓰면 뭔가 일기 위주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공간을 스티커로 나눠주고자 붙였어요. 알파벳 스티커를 조금 빌려올게요. 이 하얀 색깔도 예쁠 것 같아요. 하얀색이랑 분홍색이랑 섞어서 할까요?
이렇게 일기를 써줬습니다. 요 하트 한번 써볼까요? 너무 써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안 되겠어요. 큰 걸로다가 붙여줄게요. 또 오랜만에 떨리는 요 시간. <laughs> 요 덧대지를 대고 다시 해볼게요. 훨씬 괜찮아졌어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요 옆에도 또 꾸며볼게요. 요 튤립 마스킹 테이프를 한번 써볼게요. 우와, 진짜 예쁘죠? 이거 너무 예뻐서 한 번 더 써줄게요. 지금 아침도 안 먹고 오랜만에 다꾸를 하는데 너무 재밌어요. 이거로 한번 써볼까요? 큰 걸로. 꽃도 올려줄게요.
여기 아주 미세하게 칼선이 나 있었어요. 건 것처럼 연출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어디에 거는 걸까요? 뭔가 여긴 이상하잖아요. 그죠? 아닌가? 여기 같아요. <laughs> 요 바구니도 써줄게요. 요게 바구니 요거 드는 그거였어요. 헉, 대박. 그럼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잠깐 보류해놓고. 요렇게. 오, 진짜 예쁘죠? 여기다가 캔디들을 좀 붙여줄게요. 접시를 또 써줄게요. 조금 너무 색감이 비슷해서 조금 이런 초록 색깔을 활용해줄게요. 이 주걱들도 붙여줄게요. 이거는 포크네요? 우선 일기 쓸 곳이 없어져 가고 있어서 얼른 일기를 써줄게요. 이렇게 해줬고요. 또 <laughs> 무서운 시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줬어요. 진짜 예쁘죠? <laughs> 여기 뒤에도 또 꾸며줄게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날짜를 잘못 쓴 거예요. <laughs> 하나씩 밀려야 돼요. 다행히 스티커라 바꿀 수 있어요.
요게 이제 너무 많이 써서 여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네요. 얘를 옆으로 당기고 요거를 붙여주고 싶어가지고 <laughs> 요거 한번 써볼까요? 그렇게 화나는 날은 아니었는데 그냥 너무 귀여워서 써보고 싶어요. 요 퐁퐁 confetti도 한번 써볼게요.
진짜 예쁘죠?
요 접시를 또 써볼게요. 이렇게 했고 요 곰돌이도 한 두 마리 정도? 요 불을 한 번 더 <laughs> 써줄게요. 요 종이들도 써줍니다. 이 페이지는 이 뒤에 스티커를 너무 많이 붙여서 그런지 여기 잘 안 따라와 주네요.
요게 여기 뒤에 요 스티커 때문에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색연필로 좀 칠해줄게요. 여기도 마저 꾸며볼게요. 이번에는 여기 밑에만 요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볼게요. 요 반짝거리는 컨페티로 꾸며줄게요. 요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꾸며줬어요. 조금만 더 <laughs> 써줄게요. 근데 이건 뭘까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구름인가? 아, 이거 창문인가 봐요, 여러분. 얘를 사용해서 붙인 다음에 얘를 여기 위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우와. 요거를 조금 잘라서 써줄게요. 얘는 아까우니까 여기 밑에다가 붙여줄게요. 요 하트를 별로 못 써줬네요. 이 꽃들이 왜 이렇게 마음에 들죠? <laughs> 서포터즈 할 때 어떤 제품들로 다꾸를 꾸며야 하는지 작가님들이 보여주시거든요. 근데 그것 중에서 이게 제일 어떻게 써야 할까 고민했었던 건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 컨페티를 이용해서 또 공간을 좀 나눠줄게요.
이렇게 일기를 써줬고 또 마지막 무지 라이너만 해주고 끝내도록 할게요. 진짜 예쁘죠? <laughs> 이 무지 라이너 힘이 정말 무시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한번 오늘 다꾸 한 걸 봐볼게요. 뭔가 여기 Sunfactory 제품이 분홍분홍해서 그런지 이번 다꾸 영상 이름을 분홍 다꾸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딱 요 스티커랑 모지 라이너 빼고는 다 Sunfactory 제품을 썼어요. 진짜 예쁘죠? 이 덧대지가 체크여서 활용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 바구니 붙을 때 너무 놀랐어요. <laughs> 여기 이 손잡이가 뚝 떨어져 있어서 놀랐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뭔가 스티커 꾸미듯이 꾸밀 수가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정말 써보고 싶었던 요 불 스티커, 환한 곰돌이 스티커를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것도 뭔가 예쁜 집의 수프 끓이는 냄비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꾸를 해줬습니다. 오늘도 콩비 해주셔서 감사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